안녕하세요. 박쌤의 속속 한자 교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수업 바로 시작할게요. 예, 첫 자가 가지런할 제. 아이고, 오늘 글자가 좀 이상하게 생겼죠? 예, 14획이고요. 한번 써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아따, 좀 이상하게 생겼네. 예, 가지런할 제. 자, 그러면요, 요자 부수는요, 예, 좀 이상하게 생기고 복잡해도 얘가 그냥 제부수입니다. 몽땅 지가 지부수라고요. 부수 역할도 하고 한자 역할도 하고요. 예, 그럼 이 글자는 어떻게 만들어졌냐 하면요, 얘가 상형자랍니다. 예, 곡식이 가지런하게 피어있는 모습을 보고, 예, 요 글자를 만들었다 하는데, 예, 그렇게 생각됩니까? 예, 그렇다고 넘어갑시다. 예, 상형자가 만들어지면 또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어디로 간다고요? 형성자로. 예, 벌써 제제제제제제. 아이고, 오늘 소리가 똑같습니다. 예, 제제제로 와가지고 벌써 자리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어떤 부수가 분야에 따라서 이제 요 앞에 뜻만 바뀌죠. 예, 자, 이래놓고 시작합니다. 예, 가지런할 제자 가지고 단어는 좀 제각하는 게 있습니다. 집가자를 쓰면요, 여기 제가 이래 되거든요. 제가 이게 집을 가지런하게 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어디에 나오나 하면요, 사서의 한 경전에 보면은 거기에 대학의 팔조목 하는데 거기에 이제 여기에 나옵니다. 거기에 어떤 게 나오나 하면요, 제일 처음에는 격물치지, 예, 성의 정심, 수신제가 이제 여기에 나오거든요. 수신, 예, 수신제가 사서에 포함된 한 경전에 나오는 글인데요. 대학의 팔조목에 나옵니다. 예, 몸과 마음을 닦아 수양을 해서 가정을 가지런히 잘 다스린다. 이 말은 또 크게 보면은 나라도 잘 다스린다 이런 뜻도 들어있는 것 같지요. 거기에 보면은 요 제가가 이렇게 나옵니다. 요 제자가 있어서 이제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겁니다. 수신제가 해봤고요. 예, 두 번째 자 넘어갑니다. 예, 건널제. 예, 17획이고요. 부수는요, 물수죠. 자, 해볼게요. 물수에다가 뭡니까? 예, 요거 뭡니까? 가지런할 제. 자, 뜻풀합니다. 물을 건널 때는 가지런하게 해서 건널제. 되죠? 딱 맞다 아닙니까? 물을 건널 때는 가지런하게 건넌다. 요즘은 좀 거리가 좀 먼 것 같지만 예전에는 어디 간다 하면은 도랑을 건너야 되고, 냇가를 건너야 되고, 강을 건너야 되고, 이럴 때는 가지런해서 건너가야 되죠. 제주도 할 때 이자 씁니다. 예, 주, 골주자 쓰면 됩니다. 골주. 예, 이 골주입니다. 예, 제주도. 예, 제주도. 회원님, 골주자 보세요. 골주자 부수가 뭡니까? 내천이지요. 예, 요거 내천입니다. 내천. 예, 냇가 물 흐르는 모양입니다. 여기 물 하나, 강 하나 건너고 나면 요 마을이 있고, 또 강 하나 건너고 마을이 있고, 이 골이라 이 말입니다. 예, 여기다가 그러면, 예, 회원님 하나만 더 합시다. 예, 골주에다가 요 물수 하나 더 하면요. 요자는 물가주. 예, 내천, 골주, 요거는 물가주. 요래 세 개 달아서 해봤습니다. 예, 다음은 배꼽제 18액이고요. 부수는요, 요거지요. 뭡니까? 육달월. 자, 그러면요, 육달월에다가 뭐지요? 예, 요거. 아이고, 글자도. 예, 육달월에다가 요거 무슨 자라고요? 예, 가지런할 제. 예, 풀이할게요. 이거 우리 앞에서 어디서 한 것 같은데 또 복습이라고 생각하시고, 예, 들으셔야 됩니다. 예, 우리 몸 중에 이건 다 뭐 가지런할 제자지만 이거는 이제 거꾸로 풀이합니다. 우리 몸 중에 <laughs> 가지런하지 못한 게 배꼽제입니다. 그 앞에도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배꼽은요, 사람마다 다 틀리게 생겼고 좀 복잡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지런하지 못한 게 배꼽이다 이렇게 풀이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차피 요거 복습이니까 우리 복습 한 몇 개 더 해볼까요? 자, 회원님, 자, 대답하셔야 됩니다. 우리 몸 중에, 예, 이 밤야자지요. 밤처럼 깜깜한 곳은요, 겨드랑이 액. 예, 생각나십니까? 예, 하나 더 합니다. 예, 우리 몸 중에 위에서 만든 음식을, 예, 영양분은 다른 데 다 보내고 찌꺼기만 내 보내는 것이 어디게요? 항문항. 예, 항문항. 대답하셨습니까? 예, 그럼 하나만 더 할게요. 예, 밭에서 나온 곡식을, 밭전자지요. 밭에서 나온 곡식을 우리 몸에서 관리하는 곳이 어디게요?
밥통 위. 예. 예, 이래서 또 복습 한 몇 개 해봤네요. 예, 그럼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우리 몸에서요, 예, 힘력이죠. 힘 가해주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는요, 갈비때륵. 이건 처음이잖아요. 갈비때륵. 예, 우리 갈비때는 어디 외부로부터 힘 가해지는 걸 여기 보호하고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갈비때 륵자입니다. 예, 오늘 또 복습도 이렇게 해봤고요. 예, 다음 자 넘어갈게요. 예, 어딥니까? 약지을제. 예, 16액이고요. 부수는요? 예, 요거지요. 칼도. 자, 풀이합니다. 자, 뭡니까? 가지런할 제자에다가 뭡니까? 칼도. 예. 약재를, 약초를 말려가지고 가지런하게 해가지고 칼로, 즉, 뭐랍니까? 작두 있잖아요. 작두가 삭둑삭둑 자른다 이 말입니다. 잘라가지고 약재하지요. 예. 단어는 조제할 때, 예. 조, 예. 조제. 실자 쓰면요. 예, 조제실 되겠네요. 예, 조제실. 조제실. 요래 알아봤고요. 예, 다음 글자는요. 예, 다음은 비갤제. 예, 22액이고요. 부수는요. 비우지요. 비우. 예, 그러면 자, 한번 풀어봅시다. 비우에다가 뭡니까? 가지런할 제. 예, 비가 가지런하게 내린다 이 말은, 예, 이제 개인다 이 뜻입니다. 비가 개일라면 세차게 왔던 것도 작게 작게 가늘게 내리죠. 예. 자, 그래서 여기 제자 들어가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또, 예, 요거 비갤제가 나와서 제가 또 사자성어를 하나 또 소개합니다. 이거 빛광자지요. 바람풍. 예, 요거 비갤제 달월. 그래서 광풍제월입니다. 비가 오고 난 후에, 예, 비가 오고 난 후에, 예, 맑은 바람과, 예, 밝은 달을 말합니다. 좋지요? 광풍제월. 예, 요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예, 마지막 자네요. 오를제 21액이고요. 예, 부수는요, 발족이지요. 발족. 예, 자, 그러면은, 자, 발족에다가 뭡니까? 요거 가지런할제. 예, 가지런할제. 예, 발을 가지런하게 해서 오른다고요. 어디 올라가려 하면은 발을 가지런하게 두 개 모아야 되죠. 이래가 바짝 올라가죠. 예, 오늘 다 했네요. 예, 그런데 오늘 이거, 아유, 가지런할 제가 글자가 좀 이상하게 생기고 복잡하고, 아이, 내가 오늘 이거 쓴다고 힘들었네. 이거 약자가 있습니다. 이거 너무 복잡하지요. 예, 가지런할 제의 약자가, 예, 너무 쉽습니다.
여기 약자입니다. 예, 요 가지런할 제 약자니까 여기에 요거 들어간 데 있죠, 자리에. 다 요거를 넣으면은 다 약자가 되겠죠. 예, 오늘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저하고 같이 훈과 음 부수 하고 마칠까요? 첫째 자가 뭡니까? 가지런할 제, 제부수. 건널제는요, 물수. 배꼽제는요, 육달월. 약지을제는요, 칼도. 비갤제는요, 비우. 오를제는요, 발조. 예, 오늘 이래서 뭐 아무리 글자가 복잡하게 생겨도 예, 다 해냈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복습 교실에 가서 한 번 더 훑어보고 나가세요. 예, 회원님 수고하셨습니다.